네, 반갑습니다. 에릭입니다. 자, 오늘 또 내일장 머사지 시작하기 전에 먼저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그리고 텔레그램의 양봉뉴스까지 꼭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가지고 온 어, 종목은 에스와이스틸텍입니다. 아, 해서 오늘 뭐 십 퍼센트대 이상 어, 상승을 한 채로 마무리가 되었는데, 어, 다시 한번, 어, 종전 기대감 그리고 재건 관련주들에 대한 관심이, 어, 장 초반 그리고, 어, 오늘 굉장히, 어, 뜨거웠던, 어, 거래일이다. 어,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해서 그 중에서 이전, 어, 뭐 사실 대장주 역할을 했다 할 수 있는 에스와이스틸텍이 다시 한번 갭 상승한 구간을 메꾸지 않고, 어, 유지를 한 채로, 어, 마무리를 했습니다. 마감을 했고, 뭐 데크플레이트 제조 관련해서, 어, 굉장히 건설의 핵심적인, 어, 또 재료들을 어, <clears throat> 사업을 하고 있죠. 어, 그러한 측면에서 이십삼 년도 코오롱 글로벌과 우크라이나 관련, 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사업에 대한 엠오유를, 어, 체결하면서, 어, 테마가 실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큰 구간에서 사실, 어, 육천오백 원 부근 그리고 위쪽으로 구천 원대, 어, 부근에 박스를 형성하고 있는데, 어, 조금 더 좁혀 보자면 안정적인 구간은, 어, 칠천이백 원대 부근에서 어, 사실 저점을 잡아줘야, 어, 조금 더 여유 있게 상방으로 갈 수 있겠다 보고 있습니다. 어, 다만 오늘 또 상승분을, 어, 상당 부분 또 뱉어내었기 때문에, 어, 지켜봐야 되는, 어, 구간이다라고 보고 있는데, 다만, 어, 지금 또 다음 주에 이런 독일에서 미국, 어, 또 인사가 이런 종전에 대한, 어, 또 협상 그리고 여러 가지 내용들을, 어, 발표할 것으로 예정이 되고 있죠. 어, 종전에 대한 이런 계획들을 어, 언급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일정적인 부분에서는 유리한 구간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래쪽으로 내려오기보다는 뭐 다음 주 주중 뭐 세론의, 어, 또 성향으로 매물대가 출회될 가능성이 높은데, 어, 지금은 우리가 상방으로 조금 더 볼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관점에서 준비를 해왔고, 오히려 아래쪽으로 육천사백 원대 부근, 어, 또, 어, 이탈했을 때, 어, 명확한 손절 라인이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손익비 측면에서 유리한, 어, 구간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매수가 오늘 종가 기준인 육, 칠천오백십 원, 그리고 목표가는 위쪽으로 구천 원대 부분까지, 어, 잡아볼 수 있겠고, 테마성으로 봤을 때, 어, 그래도 확인된 고점, 어, 저항대 부근에서, 어, 정리를 하는 게 맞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자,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육천사백 원 이탈해서 육천삼백 원대까지 내려온다면은 사실, 어, 다시 한번 반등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부담이 되는 구간이 있고, 어, 이전 저항대를 돌파하지 못한 구간에서 어, 물량들이 털어내는 움직임으로 파악이 되기 때문에 그러한 측면에서, 어, 우리가 지금, 어, 테마성 재료를 바탕으로 접근을 하지만은 또 매물적인 측면에서 이겨내지 못했을 때에는 손절로서 대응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관심 가져보시고, 어, 에스와이스틸텍, 어, 다시 한번, 어, 돌파 시도 내지는 돌파까지 할 수 있는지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이고 다시 한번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그리고 양봉 뉴스까지 꼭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